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경기 화성시 정남면 보통리 저수지 앞에 있는 혜경궁 베이커리에 나왔습니다. 혜경궁 베이커리는 구십구 칸 한옥으로 되어 있는 음식점이었는데 지난 십일월 십일일에 오픈한 카페입니다. 너무 웅장하죠? 한옥으로 지어진 건물은 삼 층으로 된 본관과 뒤편에 별관 두 채가 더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와 함께 혜경궁 베이커리 카페를 둘러보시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음.
이건 뭐야? 혜경궁의 음식은 전문 셰프가 매일 신선한 재료로 주문과 동시에 조리하여 건강하고 푸짐하게 정성을 담아 준비합니다. 주문한 여기 혜경궁 브런치 아니에요. 일단 <laughs> 빵만 사갖고 올라갔다가 끝내 들어왔네. 네.
들어갑니다. 수빈관. 여기는 화빈관.
When there's no more hope.